Are you kidding me?
It has like a glow to it.
세차의 인생을 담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밋돌세 인사드립니다. 저는 미국에 사는 본업이 따로 있는 35살 보통 아재입니다. 지역에 도움이 필요한 분들에게 시간을 내어 차량 관리를 도와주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작업할 차량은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2년 전에 차가 너무 더러워가지고 차주님 아들이 엄마가 친구들 태워주는 게 부끄럽다면서 저에게 작업 의뢰를 했던 차주님의 차를 2년이 지난 후에 다시 작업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더 심각하게 돌아왔습니다. 키우고 있는 강아지가 이벌레와 진드기에 뒤덮인 것을 발견했고, 강아지가 이 차를 타고 다녔기 때문에 차에 있는 이벌레와 찐득이를 제거해 줄 수 없겠냐고 긴급하게 작업을 의뢰해 주셨습니다. 한 번은 무료로 작업해드려도 당연히 이번 작업은 보수를 받고 작업을 했기 때문에, 아니 돌스야, 아시아인이라고 무시하고 호구 잡힌 거 아니냐 같은 생각은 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아니 돌스야, 어떻게 차를 이 지경이 될 정도로 사용을 했냐, 조작 아니냐 라고 의문을 가질 수 있겠습니다만, 제가 차주님의 인생을 살아본 적 없으니 정확한 자초지종을 알 수 없고, 더러운 차량이 깨끗해지는 과정에서 여러분에게 즐거움이 제공되는 것이니 용기를 내어 차량을 의뢰해주신 차주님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 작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또 저는 조작할 시간도 그럴 능력도 없고, 제가 작업하는 모든 차량은 의뢰자분들이 사용하던 그대로의 상태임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영상 말미에 차주님 반응이 있으니 끝까지 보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말라기. 자, 오늘 작업할 차에 벌레가 기생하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제 새끈하고 빠끈한 몸을 보호하고 제 가족에게 피해를 주는 상황을 가면에 방지하기 위해서 마트에서 방호복 하나를 구입했습니다. 거사를 앞두고 아들내미 밋돌세 주니어가 파이팅 하라고 응원을 해줬습니다. 예, 이 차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정확히 1년 전인 것 같아요. 예. 원래 미국에는 태권도 차가 없죠. 부모님들이 다 아기들을 수송합니다. 아이들을 수송합니다. 아들내미가 친구들하고 같이 타기가 민망할 정도로 차가 더럽다 해가지고 저한테 의뢰를 해주셨는데 다시 돌아왔습니다. 근데 더 심각한 상태로 돌아왔습니다. 차 상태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를 한번 보시면은 지금 개털 보이십니까? 개털 보이십니까? 업그레이드 되어서 왔습니다. 업그레이드 되어서 더 심각한 상태로 왔습니다. 컵 홀더 하며 이거 뭐 센터 콘솔 하며 와, 이 한번 보십시오.
예, 보십시오. 지금 장난 아니거든요. 바쁘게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전술은 이렇습니다. 일단 외장보다는 내장의 시간을 몰빵해야겠습니다. 벌레가 서식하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시트를 걷어내고 실내를 고압 고온의 강력한 스팀으로 아주 그냥 박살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트를 시원하게 걷어내니 역시나 적시나 존시나 엄청난 양의 이물질이 방치되어 있었습니다. 강아지가 주로 뒷좌석에 앉아 있었기 때문에 뒷좌석도 야무지게 뜯어서 작업을 하기로 했습니다만, 혹시나 했는데 적시나 뒷좌석 밑에도 음식물 쓰레기가 야무지게 낑겨 있었습니다. 제가 2년 전에 정말 엄청나게 깨끗하게 작업을 해드렸습니다만 차주님이 자식이 7명이고 그중 4명은 독립해서 나갔지만 아직까지 아들 한두 명도 아니고 아들 3명이 타고 다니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가 그냥 인간적으로 이해를 해드립시다. 예? 카펫을 청소하는데 카펫 섬유 섬유 사이에 개털이 아주 깊숙하게 박혀 있었습니다. 그래서 드릴 브러쉬를 야무지게 돌려서 개털을 뽑아주면서 청소기 작업을 실시했습니다. 나중에 스팀기와 클리너로 살균을 야무지게 해보겠습니다. 센터 콘솔도 개판이 된 상태였습니다. 이것도 제가 2년 전에 음료수 당분 눌러붙은 거 스팀기로 깨끗하게 작업을 해드렸는데 더 개판이 된 상태입니다. 아니 돌쇠야, 이렇게 작업해줘봐야 3개월도 안 간다고 내가 말했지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저는 백종원 선생님도 아니고 오은영 선생님도 아닙니다. 그분들처럼 인생에 엄청난 내공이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당연히 이렇게 작업해드리고 앞으로는 차를 깨끗하게 타시면 좋겠다는 마음도 있기는 하지만은 또 중요한 점이 차가 깨끗하게 단장되었을 때 그 차에 올라타는 그 느낌, 깨끗하게 초기화된 차를 타고 차고를 나갈 때 그 새 차를 뽑은 듯한 그 상쾌한 느낌, 그런 긍정적인 느낌을 가지시길 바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세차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면서 여러분에게 제가 작업하면서 느꼈던 뿌듯함을 스크린을 통해서 보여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차가 이렇게 더럽다고 해서 화내지 마시고 고생은 제가 할 테니 선생님들은 좋댓다구 좋아요, 댓글, 다른 영상 보기, 구독으로 저에게 힘을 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시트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citrus base 직물 클리너를 골고루 뿌려줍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제가 엄청난 압력의 스팀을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대한민국 대표 스팀기 제조업체 성진 옵티마에서 세계에서 가장 성능이 탁월한 이 스팀기를 대여해 주셨습니다. 아마 한국의 스팀 세차 업체 들어보셨을 텐데 상당수의 스팀 세차 업체 사장님들이 성진 옵티마 제품을 사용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좋은 뜻으로 주말에 짬내서 세차를 하고 있는데 14시간 세차할 거 조금이나마 손모가지 아끼고 더 많은 분들을 효과적으로 도와달라고 힘을 보태주셨습니다. 스팀기와 밋돌세는 그야말로 영혼의 단짝 아니겠습니까? 더 많은 시청자분들에게 차량이 깔끔해지는 과정을 보여드리고 겨울에 야외에서 세차를 할 수 없을 때 가끔씩 실내에서 스팀으로 외장 세차하는 모습도 보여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클리너를 분사해주고 드릴 브러쉬를 골고루 돌려줘서 때를 분해해줍니다. 옵티마 스팀기의 고온 고압의 스팀으로 클리너를 activate 시킨 다음에 뜨거운 물이 나오는 카펫 청소기로 반복해서 때꾸정물을 빨아당겨줍니다. 이때 올라오는 물이 하리수가 될 때까지, 아리수가 될 때까지 야무지게 작업해주면 NO! 시트가 깔끔해짐은 물론 살균 세척까지 완벽하게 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벌레에 감염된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정말 구석구석 철저하게 조져줘야 합니다. 시트 윗부분뿐만 아니라 밑쪽도 스팀기로 살균을 야무지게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런 좁은 레일 틈 같은 경우에는 벌레나 오물이 방치되기 딱 좋은 장소입니다. 클리너를 분사하고 스팀기로 정말 야무지게 찢어줬습니다. 그리고 남아있는 물기를 컴프레서 에어로 날려주니 영차! 시트 레일도 깔끔해지는 모습입니다. 미국은 회사마다 산업마다 휴가 일수나 방식이 제각각 다릅니다만 평균적으로 보았을 때 말단 신입사원으로 취직하면 11일 정도 유급 휴가가 부여됩니다. 봉급을 받는 휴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5년 정도 일하면 연간 휴가 일수가 15일로 늘게 됩니다. 만약에 저한테 주어진 연간 휴가일이 10일이라고 하더라도 이걸 전부 사용하지 않으면 제한된 일수가 다음 해로 이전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번 연도에 제가 남긴 휴가 일수가 2일이라고 하면은 다음 해에는 11일 플러스 2일로 총 13일이 유급 휴가 일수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휴가 일수가 제한적인 게 미국 사회에서는 일반적이었는데 한 7, 8년 정도부터인가 구글 같은 IT 회사들 그리고 신생 IT 벤처 기업들을 필두로 무제한 휴가 제도가 유행처럼 빠르게 확산되었습니다.
말 그대로 연 휴가 일수가 정해진 게 아니고 피곤하면 휴가 갔다 오고, 강아지 아프면 휴가 가고, 사우나 가고 싶으면 사우나 가고, 저쪽 포항에 과메기가 묵고 싶다 하면 2박 3일 갔다 오고, 내가 요즘 마음이 심란해서 한 달 동안 쉬어야겠다 하면은 무제한으로 휴가를 다녀올 수 있는 복지제도입니다. 미국은 유럽 선진국들에 비해서 근로복지가 굉장히 취약합니다. 그래서 이런 무제한 휴가 제도는 근로자들로 하여금 아, 드디어 미국도 유럽처럼 회사원들의 복지가 개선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게 하였습니다. 제가 골드만삭스에서 일했을 때 사실 미국에서도 금융업계는 다른 산업군보다 굉장히 보수적입니다. 구글, 페이스북, 애플 이런 애들이 이제 후드티에 반바지 입고 다닐 때 우리는 이제 가다마이를 걸치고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시대의 흐름에 굉장히 늦게 반응하는 것이 금융업계이기 때문에 IT 회사들이 공격적으로 무제한 휴가 정책을 시작했을 때 많은 동료들이 IT 회사 회계팀으로 이직하면서 금융업계가 인재 영입에 굉장한 난관을 겪었었습니다. 그런 무제한 제도가 유행한 지 10년 가까이 되는 지금 빛과 그림자는 명확하게 드러났습니다. 일단 무제한 휴가가 듣기에는 굉장히 아름다운 제도입니다. 하지만 기업들이 득없이 그걸 제공할 리가 없습니다. 무제한 휴가가 안 좋은 점 몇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기업들이 무제한 휴가를 제공한다고는 하지만 실제로 내가 3개월, 6개월 동안 휴가를 다녀오고 싶다고 해서 갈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게 결재가 날 수 있을지도 모르겠고 난다고 하더라도 아마 일주일 후에 바로 해고 통보를 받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무제한 휴가는 그냥 기업들이 구직자들의 눈길을 끌기 위한 이 장식에 불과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기업들이 무제한 휴가를 제공하는 또 다른 이유는 재무제표를 편법으로 관리하기 위해서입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A라는 회사에 다닌다고 치고 휴가 일수가 정기휴가 12일에 저번 연도에서 넘어온 2일까지 더해서 14일 정도 휴가 일수가 현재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회사 입장에서는 저한테 14일간의 급여를 빚을 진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14일의 휴가를 언제 쓰던지 간에 회사는 저에게 급여를 의무적으로 지급해야 됩니다. 그런데 무제한 휴가 제도를 적용하게 되면은 기존에 있던 모든 직원들의 휴가 일수가 초기화되는 것이니 재무제표상에 있던 빚이 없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회사의 가치가 일시적으로 대폭 상승되는 겁니다. 그리고 기존의 방식처럼 제한된 휴가일수 제도에서는 14일의 휴가일수가 있던 제가 해고당하거나 제가 그만두면은 회사는 남은 잔여 휴가일수만큼 급여를 한방에 지급해야 됩니다. 그런데 무제한 휴가를 제공하면 고용주가 직원을 해고할 때 잔여 휴가일수의 급여를 지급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 회사의 이익이라는 생각입니다. 물론 기존의 제한된 휴가일수 시절에 고용된 직원들의 잔여 휴가급여는 훗날 회사를 떠날 때 회사가 여전히 지급해야 됩니다. 그리고 사실 현실적으로 봤을 때 업무량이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또 휴가 자체를 가기도 눈치 보이고 대부분의 미국 직장인들이 휴가 중에도 업무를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골드만삭스 댕길 때 의무 휴가라는 게 있었습니다. 의무 휴가는 1년에 며칠간 무조건 휴가를 가야 되고 그 기간 동안에는 시스템 로그인도 이메일 체크도 안 됩니다. 그 이유는 회사가 저를 위해서 배려하는 게 아니고 직원들이 뒷거래나 공금 횡령 같은 이 부정행위를 하진 않는가 체크를 하기 위한 기간이기도 합니다. 그런 강제 의무 휴가일을 제외하고 실제 휴가 기간 동안에는 업무가 너무 바빠서 솔직히 집에서 그냥 일을 했던 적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무제한 휴가가 있다라고 하더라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고 팀원들에게 눈치가 보여서 쓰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승진을 하기 위한 팀 간 평가 때 미운 털이 박힐 수 있기 때문에 무제한 휴가를 진짜 마음 놓고 미친놈처럼 쓰는 놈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무제한 휴가가 미국에서 유행했고 또 7%가 넘는 회사들이 아직도 무제한 휴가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미국에 비해서 휴가 제도가 어떤지, 무제한 휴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작업도 마무리되어 갑니다. 차를 다시 깔끔하게 초기화하는데 2일이 꼬박 걸렸습니다. 아마도 얼마 안 가서 다시 차가 더러워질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깨끗해진 차를 보고 뿌듯해지는 제 마음과 여러분들의 마음은 오랫동안 머물길 바랍니다. 이벌레에 정복당한 차 작업의 결과 함께 보시겠습니다. How's it going? <laughs> Yeah.
Pretty good, man.
Yeah. Check it out. Check it out.
Wow. Wow. I can see it from here.
Okay. Wow. Steve, it's like a new car.
It's like glowing.
Are you kidding me?
It has like a glow to it.
Are you kidding me? It's a brand new car.
Wow.
Oh my God.
Look at the floor.
Wow. No, forget the floor. Look at the seats.
How do you clean the floor?
How do you clean the seats? Wow.
Oh, wow.
It's insane. It's like a brand new car. Wow. Okay, that's very impressive.
It was a big surgery. <laughs> Yeah, for sure.
I can tell because it looks new.
It like glows.
Yeah.
It's amazing.
Yeah.
It's not just the stain jar, like, wow.
<laughs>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댓다구, 좋아요, 댓글, 다른 영상 보기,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특히 좋아요 꼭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